칠월 십삼일 이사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 앞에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에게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렇게 이제 경고를 했는데요. 이어지면서 이제 일 절에서는 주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서 백성들이 의지하는 것을 모두 없애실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의지하는 것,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 것들을 의지하는 것, 그것을 다 하나님께서 없애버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모든 빵과 모든 물, 이건 가장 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필수품이죠. 빵은 밥이고 물은 또 우리한테 물과 빵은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아주 필수품인데 그것을 다 없애버리실 것이다. 이 경고는 그대로 이루어졌죠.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에 예루살렘을 이제 포위할 때 거기서는 먹을 물도 먹을 음식도 이제 다 떨어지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지도자들을 다 없애버리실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 그 이제 여러, 여러 지도자들을 쭉 이렇게 열거했는데 그 중에서 보면은 이제 군사적 지도자는 용사, 군인, 오십부장 이런 사람들을 다 없애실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정치적 지도자들을 또 없애실 것이다. 이것은 이제 재판관을 말하고 귀족들, 장로들 그런 사람들을 없애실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종교적 지도자들이 다 없애실 것이다. 예언자, 선지자들을 뿐만 아니라 이제 점쟁이, 마술사, 요술쟁이 이런 나쁜 그런 영적 지도자들도, 악한 영의 지도자들도 또 없으실 것이다. 그렇게 이제 선포하셨고 군 고문관까지도 이제 다 없으실 것이다 라고 이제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철부지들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고 경륜이 적은 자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철부지들은 통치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왕으로 세워서 통치하게 하면은 그 나라가 어떻게 될까요? 오 절에 보니까 백성이 서로 억누르고 사람이 서로 치고 이웃이 서로 싸우고 완전히 그냥 에, 그 질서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라가 나라가 아니죠. 그게 하나의 예, 참 어, 모든 인간관계가 이제 파탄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또 두 번째로는 젊은이가 노인에게 대들고 천한 자가 존귀한 사람에게 예의 없이 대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것도 역시 하극상의 그 현상이 벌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권위가 상실되는 그런 상태가 이루어지면 거의 나라는 무정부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참 두 가지가 생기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무능하고 자격이 없는 자들이 통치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사회는 갈등과 투쟁만 난무하는 무정부 상태에 빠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심판의 내용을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이들이 내 백성을 억누르며 내 지도자들이 길을 잘못 들게 되어서 가야 할 길에서 벗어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나라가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 화가 그들에게 미칠 것이다. 드디어 예루살렘이 넘어지고 유다는 쓰러질 것이다. 참 구체적으로 그렇게 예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나라가 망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걸 다시 한번 얘기해 줍니다. 그 유다 백성들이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그런 죄를 짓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현존을 모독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임재를 부인하는 거예요. 모독하는 것이죠. 그렇게 결국은 하나님을 이제 무시하고 하나님께 대항하는 죄를 졌기 때문에 또 하나 있어요. 소돔과 같이 죄를 지으면서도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철면치가 돼요. 참 지금 참 이 나라에도 그런 짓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죄 지으면서도 철면치가 되고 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주변에서 막 그냥 그거를 다 참 철면치가 되어서 그것을 비호해주는 그런 것을 우리가 봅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그들은 스스로 재앙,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들인 것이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악한 자에게는 이제 화가 미칠 것이다. 그래서 재난이 그들을 뒤덮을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그대로 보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의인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해 줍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복이 있고 의인들에게 복이 있고 그들이 한 일에 보답을 받고 기쁨을 누릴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의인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대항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죠. 그래서 사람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빵과 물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의인들에게는 복이 있을 것이고 보답받을 것이고 기쁨을 누릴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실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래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렇지만 또 복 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